안녕하세요. 우리는 와라서커스입니다.
와러써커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뭐 워낙에 대구는 음식도 맛있고 또 패션의 도시. 아, 저희는 또 패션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네, 저희 밴드이기 때문에 저희는 대구를 사랑합니다. <laughs>
가식적이야. <laughs>
대구의 아들, 대구의 아들. 저희가 굉장히 많은 곡을 준비를 했고 아주 성심성의껏 준비했는데요. 그 곡들 중에 특히 핑클 선배님의 Now, 네, 특히 아주 신경 썼습니다. 또 저희가 또 워낙 이렇게 센 누나들을 좋아해요. 저희는 착한 동생들이니까요. <laughs> 네, 아무튼 그래서 네, <laughs> 저희도 네, 핑클처럼 더 잘 되고 싶은 마음에 저희가 Now를 또 준비했습니다. 네, 지금 잘 되고 싶어요. Now.
야,
뭐죠? 동춘 서커스보다 태양의 서커스보다 서커스
서커스보다 태양의 서커스보다 나는 와러써커스.
와러서커스.
유쾌함의 절대강자 와러써커스.
교수님들이라면 대학원도 가겠어요. <laughs>
그러니까
대학원 가기가 쉽지가 않은데.
아, 예.
이게 이해가 안 가. 그러니까 교수님들이랑 우리가 교수님이라면 우리가 있는 대로 오겠다.
그렇죠.
그런 의미겠죠.
에이플.
<laughs> 네, 좋아요.
그런 거 저기 뭐야 논문 안 써도 돼.
네. 애플 통과 패스 끝.
선언문으로
네, 소논문 대체. 네, 아무튼, 네.
이번 주 수요일 밤
11시 40분.
콘서트 문화창고에
와러서커스가 치료합니다.
많이 봐주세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